오늘은 또 토요일입니다. 여기 대충 제가 조금 복귀를 해서 깨끗이 청소를 하였거든요. 했어. 여기 주변도 깨끗이 청소를 하고 나니까 은행을 그냥 주워가고 은행 까서 엉망으로 해놓지는 않았네요. 원체 제가 지금 깨끗이 청소를 하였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세팅을 했어요. 우리 오는 길에 지금 다롱이가 또 안 보여요. 아롱이도 아까 한참 불러서 왔거든요. 근데 아롱이 때문에 다롱이가 여기 지금 안 오는가. 다롱아! 아롱이가 아까 중에 한참 불러도 안 오더라고요. 온감이는 지금 맛있게 먹고 있거든요. 일단 아롱이 오면 고깃밥은 주려고 저래 세팅해 놓고. 온감아 맛있어. 아롱이도 아까 중에 아무리 불러도 안 보이길래 걱정은 됐거든요. 근데 아롱아 가자. 아롱아 가자. 아롱. 아롱. 다롱아. 근데 어디를 갔다 왔는가 그걸 모르겠어요. 아롱이를 쫓았는지, 그래서 지금 다롱이를 쫓았는지 아롱이가, 다롱아! 다롱이가 저 밑에 있네요. 어서 가라, 니 자리. 저 밑에서 앉아. 다롱아! 빨리 와! 저 밑에 있네요. 이 다롱이 쫓아가갖고 <laughs> 또 못 살게 했는가. 은근히 없으니까 또 걱정은 되더라고요, 아롱이가. 근데 한참 있다 나타나고 지금 다롱이가 이리 와! 어서. 그래. 아롱, 자리 가라. 나 이리 온나, 자리 가자. 다롱이가 저기 있는데. 자, 먹고 여기서 먹고. 자리에 있어. 너가 다니면 다롱이가 불안해한단 말이야. 다롱아! 자, 다롱이가 저기 있거든요. 아마 아롱이가 다롱이를 쫓아간 것 같은. 그러니까 지금 오지를 않고. 다롱아! 저기 앉아 있어요. 저쪽에 까마에 길가에 앉아 있는 게 있죠. 지금. 다롱아!
다롱이거든요. 있죠? 거기. 보이죠? 확대를. <laughs> 아마 내 생각에 다롱! 서봐요. 다롱 하니까 자기 쪽 보죠. 까매 놓으니까. <laughs> 이게 자꾸 흔들려요. 다롱아, 빨리 와서 먹어. 아침에 부르니까 아이가 영감이는 지금 한창 먹고 있거든요. 영감아, 아이고, 우리 영감이 맛있어. 어? 우리 영감이. <laughs> 아이, 우리 영감이 잘 먹네. 어? 신나게 먹고 있어요, 우리 영감. 나중에 다롱이 오면 챙겨주면 되거든요. 다롱아! 저기 지금 앉아있어요. 다른 아이들 챙겨주고, 아니면 저 사로터 또 나중에 오거든요. 요즘 저기 사로터 겨울집에서 다롱이가 추우니까 자고 하는데, 내 생각에 아이고 아이고 구름이 하고 행복이 하고 좋아서 이렇게 사이좋게 좀 지내면 저도 마음이 편하고 아롱이도 그러면 지도 외롭지 않을 건데, 이봐요, 얼마나 사이가 좋아요. 행복이는 아이들 이래 하고 유대관계가 너무 좋아요. 여기 아이들 전부 다 행복이를 잘 따라요. 아, 신기해요. 아이가 참 이래 어째 보면 예, 통솔력이 있어요. 어서 저리로 가자. 어서. 요즘 여기 와서 바짝 더 컸어요. 크고 덩치도 더 커지고. 응? 어서 가자, 어서 가자. 이렇게 사이좋게 있으면 제가 조금 마음에 이래 짐이 떨어지는데, 아, 가만히 있어. 앉아, 앉아. 자, 자, 하나. 자, 하나, 이거 하고, 자, 양쪽에. 자, 하나. 자, 자, 이거 먹고. 옳지.
어? 어, 왔어. 어미야. 아유, 어미하고도 친해요. 저 봐요. 아유, 신기해요. 행복이가 하늘이, 어머, 구름이 어미하고도 친해요. 어머, 어머, 어머. 아이고, 아이고, 그래도, 아이고, 건드리지 말라고 그래요. 아유, 이 좀, 아유, 우리 하늘이 구름이 엄마니 보통 아닌데. 아이고, 보통 아니거든요. 아나, 이거 먹자. 이거 먹자. 엄마 왔다, 엄마. 자, 이거 엄마 주자. 응. 어서 가서 먹어. 아이고, 이 신기해. 아이고, 하늘이 구름이 어미가. 아나, 이거 먹어. 아나, 이거 먹어. 아나, 이거 먹고 있어. 아이고, 예. 중성화가 되었거든요. 아니면 여기 정말 새끼가 감당 못할 정도로 이래. 여기 태어났을 건데 중성화가 다 됐어요. 하늘이도 봐요. 아유, 이 엉건이 또, 아유, 애미야 먹어, 먹어, 먹어. 기 보면서 잘려. 어서 먹어 그래. 아유, 보통 아니었어요. 하늘이 구름이 임신했을 때 정말 막 죽기 살기로 뱃속에 있는 아이들을 위해서 막 사루터 와서 막 거기 대장낭이가 있었거든요. 왕대장도 있었고 그런데도 막 아유, 정말 보면 모송이가 얼마나 강한지. 어서 먹어 그래. 오늘은 웬일로 그렇게 여기 와서, 아유, 저렇게. 개낭아, 개낭아, 아이들이 보면 왜냐하면 새끼를 못 놓으니까 앞에 이래 난 새끼들 근처에서 떠나지를 않고 있어요. 보면 개낭, 아유, 신기해요. 근데 행복이가 <laughs> 좋다고 찝쩍거리니까 앙 하는 거 봐요. <laughs> 아이고, 그런데 행복이가 모든 여기 야산 낭이들하고 정말 친숙하게 잘 지내요. 행복아 많이 먹어. 아, 신기해요. 어서 먹어 그래. 어서 먹어. 오늘 웬일로 그래. 하늘이 구름이 엄마도 어서 먹어.
애미야, 아유, 항상 아이들 곁에 문발치에서 맴돌고 내 없을 때 사루또 밥 먹고 그러거든요. 근데 오늘은 웬일로 저렇게 또, 아유, 신기해요. 이제는 새끼를 배워서 놓지를 못하니까 하늘이 구름이 항상 주위에 맴돌고 있거든요. 아유, 어서 많이 먹어. 딱 눈매 보면 하늘이 <laughs> 닮았어요. 모녀지간 아니랄까봐 영판 닮았어요. 아유, 어머, 정말 판박이에요. 먹어. 아유, 아이들. 배낭이는 나중에 또 내려올 것 같네요. 아이들이 신기해요. 그래, 여기에는 그나마 저 안기 제법 많았거든요. 만일에 그대로 중성화하지 않았으면 이 새끼들 정말 어마어마하게 태어났을 거예요. 그래서 또 더 불행해지고 그럴 건데, 참 제가 운이 좋은 게 어떻게 여기 암 고양이들을 싹 다 잡았거든요. 신기할 정도. 그 아이들을 한 마리만 아마 그 못했으면 여기 또 엄청나게 제가 힘들 건데 다 완벽하게 여기는 다 잡았어요. 네, 다 포획을 해갖고. 그래. 다롱아, 아직까지 다롱이가 저기 있어요. 다롱아, 저기 봐요. 아마 저 아롱이가 겁을 준 것 같아요. 아직까지 그 자리에서 꼼짝도 안 하고 있죠. 다롱아! 그래, 안 보이더라고요. 저 아롱이가. 저 봐요. 저 아롱, 아롱, 아롱. 왜 그래 심술을 부리니? 또 안 보이니까 아롱이 걱정이 엄청 됐거든요. 한참 있다 나타났는데 다롱이도 안 나타나더라고요. 이 또 다롱이를 좀 못 살게 구른 것 같아요. 아롱, 아롱, 다롱이 니 쫓아다니고 그랬지. 그러니까 여기 오지를 안 하지. 아롱아, 그러지 마. 행복이는 봐라. 얼마나 저렇게 다들 감싸 안으면서 잘 지내니. 너는 왜 그러는 거야? 아롱아. 아휴, 또 안 보이니까 걱정이 엄청 됐어요. 아침에 항상 저 먼저 이래 저를 배웅하고 막 좋아서 저를 못 아가 한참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 막 부르고 제가 한참 걱정이 됐거든요. 그런데 아마 아롱이 쫓아다녔나 봐요. 아롱이가 왜냐면 제가 오기 전에 이쪽에 용감이하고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있는 거 셈이 나서 막 아이를 쫓아다닌 것 같아요. 아유 참, 내가 정말 우리 아롱이 때문에 정말 걱정이거든요. 아롱, 어? 어제는 제가 어제 아이들 겨울 월동 준비 좀 또 마무리를 하고요. 엄청 제가 일을 많이 했어요. 일을 많이 하고, 저기 원체 깨끗이 해 놓으니까 지금 은행이 떨어지는데 이래 가스 온통 버리고 이러지는 못하고 그냥 이제 알만 주워 갔네요. 왜냐면 제가 여기 며칠째 엄청 대대적으로 썩은 낙엽하고 또 다 이래 청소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깨끗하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시저야. 아이고 시저 저 위에 치저 저 위에 겨울 직겸 자루터도 어제 올라가서 청소를 깨끗이 했어요. 왜냐면 겨울 되기 전에 아이들 겨울집을 손을 봐야 되거든요. 그리고 폭신한 그 앞에 다 이래 깔아놓고 했어요. 저 위에 하늘이 구름이 그 겨울집에도 앞에 엄청 폭신한 거 깔아가 아마 하늘이가 엄청 기분이 좋았을 거예요. 어제 제가 조금 높아서 위험하거든요. 잘못하면 떨어지면 제가 큰 대형 사고를 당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 보면 등산화, 지금 등산화가 여기 몇 개째예요. 이게 등산화만 여기 오면 신어야 되거든요. 엄청 아니면 잡아주지를 않아요. 저는 아침 여기 오면 등산화 신고 등산하는 차림으로 와야 돼요. 모자도 쓰고. 그래서 어제는 말끔히 진짜 여기 대대적으로 아이들 월동 준비를 좀 했습니다. 나중에 또 봐가면서 되게 추우면 푹신한 또 그거를 좀 하나씩 이래 깔아주고 그래 하면 이제 우리 여기는 어느 정도 이래 깨끗하게 활동 준비를 어느 정도 했습니다. 그래도 아직도 할 게 많아요. 밑에 이렇게 깔아주는 것도 다 다시 또 제 손질해야 되고 그렇거든요. 여름은 여름대로, 계절이 지나면 계절이 지나는 대로 할 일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항상 몸이 정말 때로는 <laughs> 제가 제 몸이 이래 좀 분리가 돼서 제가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요. 어쨌건 오늘 토요일 다들 좋은 시간들 보내시고 우리 씻어봐요. 이렇게 오랫동안 있어도 깨끗하죠. 그래도 보면 아이가 깨끗하게 늙어가요. 지금 치즈는 10살이 넘었어요. 그런데도 보면 나이가 그래 안 들어 보이죠. 다들 행복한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